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너무나도 고단한 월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무척이나 졸립습니다. 지금 눈을 감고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 찍고 바로 잘지도 모르겠네요. 어제 저는 이제 일요일인데 장날이라서 또 잉어빵을 구웠어요. 물론 잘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쉬지를 못했어요. 예. 그래서 좀 일찍 마쳐서 일찍 마치긴 했는데 그래도 피곤하네요. 그래도 하루 그냥 푹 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장사가 잘 된 게 아니고 오히려 잘 될 때보다 안 되는 게 더 힘드네요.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. 오히려 되게 바쁘고 장사 잘 되고 하면은 기분이 좋아서 힘든 걸 잘 못 느끼는데 오늘 좀 이렇게 장사도 안 되고 해서 앞으로 어떻게 또 살아야 될지 막막하고 걱정이 또 됩니다. 또 그 걱정을 좀 덜어주는 게 바로 또 저에게는 로또입니다. 로또. 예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과 또 1등이 너무 되고 싶어서 깜빡하고 오늘 잠들 뻔했는데, 예, 로또도 제가 저녁 때 샀어요. 저녁 때. 예, 오후 5시 27분에 샀네요. 예. 오늘 진짜 좀 일찍 사고 싶어도, 예, 잉어빵 굽는다고 잉어빵도 굽고, 그리고 또 어묵도 팔다가 또 이제 또 내일 장사할 것도 꽂아놔야 돼서 꽂아놓고 한다고, 이 복권 살 틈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저녁 때 또 늦게 사서 깜빡하고 누웠다가 잘 뻔했는데, 아 참 맞다, 이거 영상을 찍어야지 하면서 눈을 비비면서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졸립고요. <clears throat> 이 피곤함을 로또가 시원하게 1등 당첨으로 됨으로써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함께 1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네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예. 그 좋아요 한 번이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찍는데 아주 크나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예, 오늘 다 저처럼 많이 다들 피곤하시겠죠. 월요일 오늘 다 힘들잖아요. 예. 그러니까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고, 이번 주 한 주도 무탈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봅니다. 졸려서 지금 죽겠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찍고 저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음 주는 좀 일찍 찍어 올렸으면 하는 또 그런 바람이 있네요. 영상을 로또를 빨리 사갖고 찍어 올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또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저녁 늦게라도 잊지 않고 될 수 있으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굿밤 되세요. 안녕.